안녕하세요. 카이스트 건설 및 환경공학부 2학년 남서연입니다. 오늘은 카이스트 학생들은 어떤 MBTI를 가지고 있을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제가 게릴라로 카이스트 학생들에게 MBTI를 물어보러 다니려고 합니다. 카이스티안, 너의 MBTI를 알려줘!
어떤 MBTI가 제일 많을 것 같으세요? 이거 아직.
일단 I가 제일 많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은근히 P가 많아요. <laughs> I랑 P 조합이 좀 많을 것 같아요.
네, 아니 그냥
어차피 저만 나와요. 네. 그냥 손가락만 표현해주세요.
나 뭐였더라?
형 그냥 하나씩 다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계속 바뀌긴 하는데.
유튜브.
혹시 잠깐 인터뷰 해주실 수 있나요? 이거 어떤 MBTI가 제일 많을 것 같은지 이런 거. 제일 잘생기신 분.
제일 잘생기신 분들이.
부끄러움이 많으세요.
아, 학부생 같.
일단 I가 제일 많을 것 같고요. NTJ가 많을 것 같아요.
오, INTJ.
INTJ?
실제로 꽤 많아요.
그렇네요.
전국에 있는 본인 MBTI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ENTP 화이팅!
<laughs> 저도 ENTP예요.
가자! 아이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MBTI가 뭐예요?
ENTP.
저도 ENTP예요.
그래요?
반가워요. 여기 있어요.
I 쪽이면 다 많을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실제로 I가 많이 나왔어요. 혹시 MBTI 하나 붙여주고 가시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혹시 ESFP 가장 없는 이유가 뭐 같으세요?
원래 ESFP들은 좀 활발해서 밤에 좀 많이 이동을 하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은 많이 활동을 안 하지 않나.
아, 자느라.
보통 몇 시에 일어나세요?
한 12시쯤 일어나는 것 같아요.
아, 고맙습니다. 뭐가 제일 많을 것 같아요?
ENFP가 제일 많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아, ENFP로서. 생각외로 ENFP 많지 않아요?
ENFP들이 와가지고 이게 뭐야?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인터뷰 하신 분들 다 ENFP셨어요. 님 MBTI가 뭐였죠?
INTP요.
동료 INTP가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상하신 결과인가요?
저는 INTP가 어느 정도 차지할 거라고 예상.
아, 예상했어요. <laughs> 그러면 실제로 학교 다니면서 나랑 비슷한 사람이 많다고 느꼈나요?
네.
아, 그렇구나.
약간 사람들이 다 비슷한 방식으로 생각하는.
그쵸, 약간 그런 면이 있어요. 본인 MBTI 스티커 붙여주실 수 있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어떤 MBTI는 되게 이렇게 일렬 종대로 붙인다 했는데?
어? 어?
이런 거다.
어?
약간 진짜 그런 사람 있대요.
이거 봐요. 잠깐만, 소름 돋았어.
저도 스티커 주세요.
아, 네.
You posted in the group, you can check it out.
For a YouTube channel of KAIST. Actually, no one sees it, so you don't have to worry about you being so popular. I mean, well. 짜잔! 자, 지금까지 카이스티안들의 MBTI를 알아보았는데요. 제가 ENTP인데 생각외로 ENTP 분들이 많아서 정말 놀랐어요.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INTP가 많을 거라고 예상해 주셨는데 이렇게 딱 INTP가 제일 많게 잘 반영이 되었네요. 특이한 점은 여기 ESFJ 분들 아주 줄을 딱딱 맞춰서 붙여주셨어요. 그리고 확실히 과학을 하시는 분들이다 보니까 S보다는 N의 사람들이 더 많이 투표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이걸 돌아다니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사실 이런 좀 적게 나온 MBTI인 분들께서 굳이 이런 설문을 안 하시는 MBTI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재미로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카이스트 유튜브는 앞으로도 즐겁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자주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사실 E긴 한데 I가 높은 E거든요. 쉽지 않네요. 화이팅 해봅시다. 할 수 있겠죠? 오늘? 천재 아니에요. 선량한 카이스트 학생이에요. 도와주세요. 연구를 돕는다는 마음으로.